안녕하십니까. 저는 루트 모발이식센터 원장 피부과 전문의 이학규입니다. 예, 오늘 모발이식에 대해 설명드릴 텐데 오늘도 케이스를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59세 남자 환자분이셨고 탈모가 아주 심하신 편은 아니셨습니다. 나이에 비해서. 근데 M자 탈모가 좀 있었고 그 다음에 아주 젊었을 때부터 이마가 좀 많이 넓다는 얘기를 들으셔가지고 수술을 하러 온 케이스였습니다. 예, 전 케이스를 보시면 네, 이마가 좀 상당히 넓어지고 이 라인이 밑으로 좀 그려진 게 보이실 거고요. 그 다음에 M자가 좀 파여 있는 게 보이실 것 같습니다. 요게 이제 요 정도 탈모는 우리가 이제 타입 3라고 그래가지고 가장 기본적으로 하는 케이스가 되겠습니다. 보통 3000에서 한 3500모 정도를 심으시면 대체로 M자가 잘 메꿔지고 요 헤어라인이 잘 생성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우리 환자분은 절개와 비절개 중에 비절개를 선택하셨습니다. 비절개를 선택하시는 이유는 환자분마다 굉장히 다양하지만 우리 환자분 같은 경우는 연기를 하시는 분이었기 때문에 그 뒤쪽에 이제 라인이 생기는 게 좀 어렵겠다라고 하셨습니다. 일반인들에 비해서 연기하시는 분들은 나중에 역할에 따라 가지고 뒷머리가 짧을 수도 있고 머리가 완전히 다 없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러한 경우에는 저희도 절개보다는 비절개를 많이 권하고 있습니다. 가끔씩 아마 TV에 보시면 오락 프로라든지 아니면 드라마라든지 뒷머리를 짧게 했는데 요 라인이 보이는 거를 저는 몇 번 본 적이 있거든요. 아마 저는 그거 전문가이기 때문에 보였는데 일반인들 눈에도 띄었는지 모르겠습니다. 그래서 요 비절개의 장점은 일자의 흉이 남지 않는 게 가장 큰 장점이죠. 근데 일반인들은 우리가 머리를 뒤를 짧게 할 일이 많지 않기 때문에 이러한 점들이 절개나 비절개를 선택하는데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되지는 않습니다. 어쨌든 우리 환자분은 연기를 하시는 분이었기 때문에 비절개를 선택해서 비절개 3000모를 시행했습니다. 예, 1년 후의 모습을 보시면 요 헤어라인이 굉장히 자연스럽게 잘 형성이 됐고 요 양쪽에 M자가 상당히 많이 머리로 차 있는 게 보이십니다. 저희가 이제 3000모를 하기 위해서는 요 3000모라는 게 이제 머리카락의 숫자를 얘기하기 때문에 이 펀치하는 모낭의 수하고는 좀 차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 환자분이 저희는 이제 모낭 단위 이식을 하기 때문에 모낭 단위에 하나, 두 개, 세 개짜리를 쓰게 되는데 우리 환자분의 머리카락의 질이 좋으셔가지고 두 개짜리, 세 개짜리가 많으면 훨씬 더 많은 머리카락을 심을 수가 있겠죠.
우리 환자분도 역시 뒷머리가 상당히 좋으셔가지고 3,500모 정도를 심을 수가 있었습니다. 물론 3,000모보다는 3,500모 나오는 게 훨씬 좋고, 왜냐하면 요 뒤쪽의 밀도도 좀 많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만약에 우리가 잉여로 머리카락을 더 얻을 수 있다면 요 뒤쪽을 메꿀 수 있는 장점이 있기 때문이죠. 오늘은 비절개로 3,000모를 시행하신 약간 특수한 직업을 가지신 환자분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